조쌤과 중국어 배우기 즐거워요. 한자와 함께 신나게 배워요. 매일매일 조금씩 우리 모두 중국어 잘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샘과 함께 배우는 중국어 운영자 조대영입니다. 오늘은 강의 10번째 시간이자 정규과정 1단계인 Sing along Chinese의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고 Sing along Chinese로 따지면은 마지막 시간이 되겠죠. 널리 알려진 노래를 중국어로 배워보고 그 중국어 노랫말을 활용해서 병음 익히기와 성조의 변화 연습, 그리고 관련 회화를 배우고 읽기 연습도 하게 됩니다. 이번 과의 노래 제목은 환희의 찬가인데요. 독일의 시인인 프리드리히 실러가 지은 송가 형식의 시인데 베토벤이 완성한 교향곡 9번 4악장의 가사로 사용되었고 모든 인류와 인류의 화합과 우애를 찬양하고 있는 내용을 담은 노래라고 하네요. 중국어로는 기쁨의 노래, 한자음으로는 환락지가 환러지거 번역했는데요. 환락이라는 말이 우리 말에서는 뭐 환락가 뭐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식으로 쓰일 수도 있지만 중국에서는 순수하게 기쁘다라는 의미로 많이 쓰입니다. 종종 음악 이론서에 이 노래의 멜로디가 예로 악보로 나오면서 단순한 4분음표 위주의 멜로디가 이렇게 위대할 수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예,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자, 혹시 어떤 노래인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은 이쯤에서 그치고, 일단 잘 부르지는 못하지만 제가 부른 노래를 한번 들어보시고 시작하시겠습니다. 이번에도 앞과의 자장가처럼 기타가 아니라 피아노 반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青天高高，白云飘飘，太阳当空在微笑，枝头小鸟吱吱在叫，鱼儿在水面跳跃，花儿盛开，草儿弯腰，好像花迎푸른 道，我们心中充满欢喜，人人快乐又逍遥。 구름 높이 휘날리면 해님 빙그레 웃죠. 나무에 새들 지지배배 물고기도 뛰놀죠. 꽃이 활짝 풀잎 허리 숙여 새 손님을 맞듯이 우리 맘속 기쁨 넘쳐 즐거웁게 오가죠. 자, 잘 들으셨나요? 이제 이 노랫말에 나온 단어들을 가지고 한어병음을 익히면서 성조 연습도 해보겠습니다. 늘 계속 반복되는 내용이에요. IAN은 우리말의 옌과 흡사하게 발음하죠. 얀이 아니고요. 칭티엔에서 나왔죠. 그 다음에 이, 지, 치, 시는 위와 결합할 때 위를 유로 표시하죠. 따라서 위는 물고기 어자는 위가 아니라 YU, 땡땡이 찍지 않고 YU로 표기하죠. 그래서 보통 U는 우리말로 우로 읽지만 E, G, 치, C와 함께 쓰일 때는 위로 읽어야 되겠죠. 예. 가령 by win, 그 다음에 흰구름이죠. We are, 물고기. 실제 발음은 이렇게 위열처럼 납니다. 예. 윌이 아니에요. U는 단어 병음의 첫머리에 쓰일 때 일음절 기준으로 해가지고 U를 W로 바꿔서 표기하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微笑, 또 허리를 구부리다 弯腰 이런 것들이 여기에 해당되죠. 그 다음에 ONG는 옹과 웅의 중간 발음 정도를 내면 됩니다. 뭐가 나왔어요? 땅콩, 그 다음에 心中, 또 充满 이런 것들이 나왔었죠. 그 다음에 즈, 츠, 스, 그 다음에 즈, 치, 시, 르는 I음과 결합할 때 이때 I음은 이가 아니라 으로 발음하죠. 뭐가 있었어요? 즈토, 그 다음에 즈, 즈, 다음 UEI는 성모와 결합할 때 E자가 없어지고 UI로 표기하죠. 예, 음은 남아있어요. 표기할 때만 사라지는 거고요. 뭐 있었어요? 水面. 그 다음에 N으로 끝나는 음절 뒤에 혀뿌리음, 설근음이죠. 끄, 커, 허나 또는 Y로 시작되는 음절이 오면은 N음이 앞에 N음이 앞에 앞음절에 붙어가지고 소리나면서 약간의 비음이 있죠. 나는 경우가 많아요. 뭐가 있었어요? 便宜,电话,电影,欢迎,天安门. 이거 맨날 반복하는 거죠. 매일 종종. 여기서 뭐가 있었죠? 欢迎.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는 일반적으로 어로 발음합니다. 客人 할 때 나왔죠. 원래 人자는 이성이지만 앞에 나왔던 건 그 客人 손님, 工人 노동자, 그 다음에 商人 상인, 成人 성인, 이런 것처럼 이성 표기를 해주면 실제로는 경성처럼 약하게 발음하기도 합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뭐 아까 나왔던 客人, 工人, 商人 이렇게 읽기도 하지만 商人, 工人 해도 문제 없어요. 그 다음에 人人 여기서 나왔던 건데 人자가 두 개니까 중첩을 해주니까 경성처럼 뒤에 이렇게 발음 나겠죠. 그 다음에 快乐 즐거운이죠. 여기서 앞에 그 오리엔테이션에서 연습했던 L과 R의 발음 연습 한번 복습해 볼까요? 영어에서도 그렇지만 중국어에서도 L과 R의 구분은 중요합니다. 따라서 해보세요. 빨래, light, 快乐 이 세 가지는 L자 발음이죠. 이번에는 R 발음입니다. wrong, right, 很热 혀가 자연스럽게 말리죠. 快乐 즐겁다라는 의미고요. 很热 매우 덥다라는 뜻이죠. 예. 이 두 가지만 다시 한번 해보죠. 快乐很热 됐죠? 영어 시간은 아니지만 한 번 더 소리내보죠. 불 좀 꺼주세요. Turn off the light. 어? R은, turn은 R이니까 혀를 말고 light는 L이니까 혀를 말면 안 되고 입을 타원형으로 벌려야겠죠. Light 이런 식으로.
또 한편 당신의 오른쪽에 있어요. On your right. Your right. 둘 다 R이니까 혀를 말면 되겠죠. 다시 한번. 빨래, light, 快乐, wrong, right, 很热 됐죠. 다음 성조의 변화 연습입니다. 사성 뒤에 사성이 이어져가지고 발음될 때 앞에 사성은 절반쯤만 발음해 주죠. 그래서 快乐가 아니라 快乐 해가지고 뒤에 거는 제대로 내려주고, 그 다음에 또 반삼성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삼성 뒤에 삼성이 아닌 1, 2, 4성 경성이 올 때 앞에 삼성은 절반만 내려가고 올라오지 않는다. 이게 반삼성이죠. 이게 뭐 있었어요? 好像,好像이 아니고, 그 다음에 문장 응용 회화 및 연구예요. 자, 이번에는 노랫말을 가지고 간단한 회화 표현을 익혀보겠습니다. 짧은 문장이니까 따라하셔도 좋고요. 새로 나오는 단어들은 가능한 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입니다. 晴天高高白云飘飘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晴天高高白云飘飘今天是晴天 오늘은 개인 날씨다. 昨天是阴天 어제는 날씨가 흐렸다. 그 다음 太阳当空在微笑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太阳当空在微笑 在는 첫 번째로 동사의 의미가 있어요. 있다, 존재한다. 他在家里 그건 집에 있다는 뜻이고요. 다음에 두 번째로 어디 어디에서 전치사, 개사라고도 하는데 뒤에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 나오죠. 그래서 他在家里吃饭 그는 집에서 식사한다. 이때는 전치사로 쓰였어요. 자기가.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동사 앞에 쓰여가지고 부사로서 뭐뭐 하는 중이다. 그 동사의 동작을 하는 중이다. 뭐 그래서 他在吃饭 하면은 그는 밥을 먹고 있는 중이다. 家는 집이죠. 그 다음 枝头小鸟吱吱在叫. 성조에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枝头小鸟吱吱在叫. 여기서 枝头는 나뭇가지의 끝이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토를 원래의 성조 더 이렇게 발음했어요. 토는 머리 두자입니다. 번째자 이렇게 쓰시고요. 그래서 고유의 의미인 머리를, 고개를 들다, 숙이다, 젓다, 끄덕이다 라는 의미로 쓰일 때는 방금처럼 머리라는 뜻이니까 이성으로 발음해요. 가령 抬头, 举头 둘 다 같은 뜻이죠. 머리를 들다. 그 다음에 低头 고개를 숙이다. 그 다음에 摇头 고개를 젓다. 그 다음에 点头 고개를 끄덕이다. 하지만 이어지는 지금 나오는 石头 돌, 木头 나무 토막, 念头 생각, 骨头 뼈 이런 거 할 때의 토자는 앞에 있는 한자에서 이미 그 의미가 전달이 됐고 토자 자체는 특별한 의미 없이 쓰이는 접미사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조사나 접미사 중첩의 두 번째 쓰이는 경우 경성으로 발음할 수 있다는 사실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石头,木头,念头,骨头 이런 것들 모두 경성으로 발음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 찌찌 같은 경우는 쥐가 내는 찍찍, 새가 우는 지지배배처럼 우리말에서 의성의태어에 해당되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하나로 예를 들면 하하 하면은 웃음소리를 나타내는 거겠죠. 호탕한 웃음, 기쁜 웃음소리를 나타낼 때요. 그 다음에 吱吱在叫, 在는 지금 위에 2번에서 다룬 在 용법 중에서 세 번째 해당되는 동사 앞에 쓰여가지고 뭐뭐 하는 중이다 라는 의미니까 지지배배 지지배배 지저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의미로 보는 게 정확하겠죠. 그 다음 鱼儿在水面跳跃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鱼儿在水面跳跃. 여기서 주의할 것은 we are 발음인데요. YUR로 표기했다고 해가지고 will로 읽으면 안 되고 we are처럼 읽어줘야 됩니다.
이런 주의할 발음들은 규칙적으로 기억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나올 때마다 하나씩 익혀두는 것도 좋습니다. 하나만 더 할까요? 약간이라는 의미의 dr 같은 경우도 표기는 이렇게 dianr로 하지만 실제 발음은 dnr이 아니라 dr처럼 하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샘표 말장난 새로운 버전으로 하나 추가해 볼까요? 위에 내용처럼 학습 내용이 헷갈릴 때 쓸 수 있는 말장난입니다. 수박, 만두, 참외예요. 헷갈릴 수밖에, 헷갈릴 만두 하지. 이참에 잘 정리합시다 라고요. <clears throat> 다음에 跳跃라는 단어가 보이는데요. 우리나라 한자로 읽으면 도약입니다. 뛰어오른다라는 의미죠. 영어로 하면 점프고요. 그래서 높이 뛰어오르면 跳高, 높이 뛰기가 되고 멀리 뛰면 跳远, 멀리 뛰기가 되는 거죠. 한자 문화권에 있는 우리가 로마자 문화권의 사람들에 비해서 손쉽게 연상해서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에요. 가끔 뛰다라는 말과 뛰어오른다라는 말이 대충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정확히 구분하는 게 좋겠죠. 예. 뛰어오른다라는 점프와 뛰다라는 달린다라는 의미의 run은 전혀 다른 의미니까요. 후자의 run의 의미는 중국어로 뭐라고 할까요? 예, 跑라고 합니다. 跑. 달리다, 돌아다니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달리기를 跑步라고 하죠. 예. 다음 花儿盛开草儿弯腰 이렇게 노래했죠. 예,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花儿盛开草儿弯腰. 우리가 북경 지역에서 얼자를 붙인 이른바 얼화운, 얼화되는 운모를, 모음을 많이 발음을 많이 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데 이런 얼화운 말고도 동사 뒤에 얼자를 붙이면 명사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령 화는 그리다라는 동사적인 의미와 그림이라는 명사의 의미를 동시에 가질 수 있지만 얼이 붙어가지고 활 하면은 명사의 의미로만 쓰입니다. 가령 까이라는 동사 역시 건물을 짓다, 덮다, 도장을 찍다라는 동사의 의미를 쓰일 수 있지만 깔 하고 얼이 붙으면 뚜껑이나 덮개라는 명사로만 쓰입니다. 발음 표기는 GAIR이지만 까열이 아니라 깔로 읽어요. 예. 그 다음에 腰痛真厉害. 요통이 심하다. 아까 弯腰에서 연상해서 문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腰痛, 요통, 허리 통증, 真, 정말로, 厉害, 심하다라는 뜻이죠. 그 다음 好像欢迎客人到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好像欢迎客人到. 여기서 好像 가지고 만들어봤어요. 他好像是中国人. 그는 중국 사람 같다. 中国人 중국 사람이죠. 그 다음 我们心中充满欢喜. 자, 이렇게 노래했죠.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我们心中充满欢喜. 자, 充满 가지고 만들어봤어요. 充满快乐, 기쁨으로 가득 차다. 充满信心, 자신감으로 가득 차다. 그 다음 人人快乐又逍遥 이렇게 노래했죠. 예, 성조에 따라서 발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人人快乐又逍遥. 자, 人人 두 번째 경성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사람마다니까 每人 또는 每个人 사람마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天天 하면 날마다니까 每天 이렇게 쓸 수 있죠. 每天은 每个天이라고는 안 그래요. 그 다음에 家家 이거는 또 중첩이니까 每로 바꿔서 每家 또는 每个家 둘 다 돼요. 자, 그 逍遥라는 그 일성 이성이죠. 그래서 과거에 3과에서 나왔던 거 복습 한번 해볼 텐데 일성, 이성, 삼성, 사성의 순서로 된 단어를 연습해 볼까요? 逍遥法外, 법망을 벗어나다. 三民主义, 삼민주의, 민생, 민권, 민족주의, 손문이 지창했죠. 이와 같이 그 사자성어는 한어병음 표기할 때 한 글자씩 떼어서 씁니다. 자, 또 1, 2, 3, 4성 했던 거 기억나시는 거 나실지 모르겠는데 酸甜苦辣 그때도 말장난으로 苦辣 했다고 뭐 새로 나온 콜라가 아니라 무슨 뜻이라고요? 시다, 달다, 酸, 시다, 甜, 달다, 쓰다, 苦, 맵다, 辣라는 단어라고 했습니다. 계속 나오고 있죠. 다음 유창성 연습이에요. 유창성 연습은 긴 문장을 무리 없이 읽을 수 있도록 짧은 문장부터 단계적으로 늘려가면서 연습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흔히 영어로는 fluency drill이라고 하기도 하고 backwards build-up 이라고 하기도 하죠. 중국어로는 流利练习라고 하는데 流利는 유창한, 거침없는 이라는 의미고 练习는 연습이라는 뜻이죠. 따라서 각각의 표현은 완전한 문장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자연스럽게 짧은 문장에서 긴 문장으로 자연스럽게 읽는 연습을 하는 거죠. 자, 따라해 보실까요? 到,人到,客人到,欢迎客人到,好像欢迎客人到. 다음, 逍遥,又逍遥,快乐又逍遥,人快乐又逍遥,人人快乐又逍遥。 그 다음 단어 익히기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자연과 관련된 단어를 간단히 몇 개만 익혀보겠습니다. 자, 太阳, 태양이죠. 月亮, 달이에요. 아, 달이죠. 예, 그렇죠. 그 다음에 星星, 별이에요. 싱싱하기도 해요. 우리가 一闪一闪亮晶晶 할 때 나왔었죠. 好星星 해가지고. 그 다음에 云, 구름이죠. 구름 문자예요. 강 그대로 읽어줍니다. 江. 그 다음에 바다해, 海. 산, 山. 불, 火. 그 다음에 돌멩이, 石头. 나무 토막, 木头. 나무, 树. 그러니까 나무 토막은 가공한 그 우드를 뜻하는 것이고, 여기서 树는 뭐예요? 영어로 말하면은 트리를 말하겠죠. 나무, 심겨져 있는 나무요. 자, 오늘 여기까지였고요. 예.
오늘 배운 노래의 복습을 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가셔가지고 한 번 더 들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시간은 좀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쉬어가는 코너로 특별히 준비해봤습니다. 1999년도에 제가 젊었을 때 스튜디오에서 녹음한 大约在冬季라는 노래를 제가 찍은 능동 어린이 대공원의 가을 영상과 함께 들려드리고 BGM과 함께 가사 해설도 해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진행의
봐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저 운영자 조대영이었고요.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중국어 어렵지 않아. 함께 공부해요.
감사합니다.